이관재 아이비오입니다. 엔젝타는 과녁이라는 의미의 스페인어입니다. 집중, 과녁, 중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로고를 보시면 나무 모양의 형상을 띤 사람이 두 팔을 벌리고 있는 걸로 봐서 자연 친화적이며 인간 중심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Life Rebuilt라는 삶을 재건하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엔젝타는 현재 우리나라를 포함해 최근에 홍콩까지 진출을 하였고 앞으로 일본, 영국까지 오픈 예정에 있으며 십사 개국에서 총 십오, 십육 개국으로 진출할 예정에 있습니다. 엔젝타는 이천삼 년 때 설립한 원서버 글로벌 회사이며 횟수로는 십칠 년 차이고 대부분 엔젝타 회사를 다이어트 회사로 알고 계시겠지만 세포를 연구하고 건강하게 하는 회사입니다. 사진에 나와 계신 분이 엔젝타 회장님이신데 러셀 에드워드 홀 회장님이시고 암웨이에서 이십 개국 이상 대표 경영자까지 역임을 하시면서 다양한 네트워크 경험이 있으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엔젝타가 이천육 년 때 한국에 들어왔지만 아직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엔젝타의 사 세대 아이템, 커피라는 아이템인 알파카피 뉴트라 시그니처 블렌드가 이천십오 년 구월에 런칭이 되면서 젊은 사업가분들이 대거 들어오면서 회사가 급격하게 성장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엔젝타는 매년 두 배 이상씩 매출이 성장을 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구백억 정도로 마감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순위는 십 위권 이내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으로 구매해서 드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매출 성장률에 비해 회원수는 아직 이만여 명밖에 되지 않아 굉장히 기회가 공존하는 회사입니다. 매출에 비해서 회원수가 아직 굉장히 적다는 걸 이 지표만으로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엔젝타는 세포를 연구하는 회사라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인체를 잘게 나누게 되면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결국은 세포가 건강해야 우리 몸이 건강하다라는 내용인데 그 세포 안에서도 미토콘드리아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세포 속에서 에너지 대사가 일어나는 곳인데 디엔에이가 있어서 스스로 증식이 가능하죠. 이 미토콘드리아는 자동차로 예를 들면 엔진, 휴대폰으로 예를 들면 배터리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미토콘드리아가 가장 좋아하는 성분이 무엇인지 봤더니 쌀눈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백미는 영양분이 거의 없어서 깡통을 먹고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쌀눈에는 굉장히 많은 영양분들이 많은데 생리활성 기능, 콜레스테롤 감소, 체지방률 감소 및 근육량 증가를 도와주는 옥타코사놀, 그리고 에너지 대사 촉진, 비만 방지 작용을 하는 감마오리자놀, 그리고 학습 능력 및 기억 능력 향상, 스트레스 감소, 간 기능 개선의 역할을 하는 가바 등등 수많은 영양분들과 비타민, 식이섬유 등 삼천여 가지 이상 영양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시중에서 판매하는 쌀눈을 먹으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엔젝타 기술력이 들어가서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이오레디 뉴트리엔트라는 기술력으로 쉽게 말해 영양분을 추출, 농축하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또 흡수력에 대한 기술력이 있는데 흡수는 크게 알파 구조와 베타 구조 방식이 있습니다. 베타 방식 흡수 과정은 입, 식도, 위장, 소장 등등 소화기관을 거치면서 일반적인 흡수 과정인데 정말 건강한 사람도 흡수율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알파 기술은 분자를 잘게 쪼개놨다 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입에 머금자마자 세포로 흡수가 되고 식도로 넘어가면서 흡수, 이렇게 구십팔 퍼센트의 흡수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엔젝타 회사의 제품군입니다. 엄청 수십 가지, 수백 가지의 제품군을 다루고 있는 회사와는 다르게 보시는 것과 같이 제품군이 단순합니다. 알파 피엑스피 포르테, 알파 피엑스피 플러스, 알파 알엑스피, 시그니처 블렌드, 라이트 블렌드, 알파 비트웰브, 언듀 클렌저, 토너, 세럼, 그리고 셀파워 facial 마스크팩, 그리고 엔젝타 치약, 엔젝타 샴푸, 엔젝타 트리트먼트, 그리고 엔젝타 마스크까지 열두 가지 제품군이 있는데 오늘은 알파 피엑스피 포르테, 피엑스피 플러스, 알엑스피, 알파 비트웰브, 그리고 커피 두 가지 종류와 언듀 스킨케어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파 피엑스피 포르테라는 제품인데 쌀룬이 팔십구 퍼센트, 스피루리나가 십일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쌀룬의 영양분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요즘은 스피루리나 알약 형, 요즘은 스피루리나를 알약 형태로 된 영양제로 드시는 분들도 많던데 스피루리나는 우주인들이 지정한 슈퍼푸드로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들어가 있고 요즘은 미세먼지, 중금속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데 미세먼지, 중금속 배출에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피엑스피 플러스인데 앞에서 포르테는 쌀룬 팔십구 퍼센트, 스피루리나 십일 퍼센트의 배합이었는데 플러스는 쌀룬 육십 퍼센트, 치아씨드 이십 퍼센트, 크랜베리 이십 퍼센트라는 배합으로 만들어졌고 치아씨드와 크랜베리가 더해졌다고 해서 피엑스피 플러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플러스의 치아씨드는 친수성이 있어서 물과 만나면 자기 몸보다 열두 배 정도 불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셀톡스를 하실 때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고식이섬유, 고단백질, 오메가쓰리 그리고 미네랄도 풍부하고 크랜베리는 미국의 삼 대 과일로 유명한 만큼 항암효과, 노화방지, 시력 개선, 충치와 구강질환 예방, 혈관질환 예방, 그리고 염증 제거에 강력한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셀톡스를 하신 분들의 염증 케어 사례는 손쉽게 찾을 수 있을 만큼 염증 케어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비트웰브, 비십이군은 원래 우리나라에서는 유명하지 않았었지만 지금은 점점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죠. 비십이군 자체가 원래는 먹으면 속이 쓰리고 한데 엔젝타 알파 비십이는 그런 게 전혀 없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신진대사를 돕고 적혈구 생성에 도움을 많이 주고 특히 빈혈, 신경장애, 피로, 우울증, 기억력 감퇴에 도움을 줍니다. 엽산이 많아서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좋고 탈모에도 도움이 되는 비타민입니다. 셀톡스를 하는 기간 동안에 촉진제 혹은 불소식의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젝타 비타민은 단맛이 나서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나한가라는 열매 때문인데 사탕수수의 삼백 배 단맛이 나지만 칼로리는 영 칼로리라는 점. 언듀 스킨케어, facial 세럼, 펩타이드 토너, facial 클렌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먼저 facial serum입니다. Facial serum은 유럽의 우수한 기술력과 엔젝타 추출 기술로 만들어진 항산화 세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잔주름 제거, 눈밑 주름 개선, 다크서클 억제, 피부 탄력 증가, 콜라겐, 엘라스틴 생성, 피부 항산화 및 소염작용 촉진, 기미, 여드름, 주근깨 개선, 강력한 피부 미백에 도움을 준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임상 연구까지도 마쳤기 때문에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펩타이드 토너. 펩타이드 토너는 뿌리는 단백질, 뿌리는 보톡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피부 탄력을 증가시키는 풍부한 자연 성분으로 촉촉함은 물론 보습력과 인체에 무해한 자연 성분의 영양을 그대로 공급합니다. 그리고 당화 반응이 억제된 제조법으로 만들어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다음은 facial 클렌저. 보통 집에서 쓰는 제품을 폼 클렌저라고 부르실 텐데 엔젝타 facial 클렌저는 거품이 나지 않습니다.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지 않아 거품이 나지 않고 클렌저도 마찬가지로 항당화 반응 제조법으로 만들어졌으며 햇빛과 피부 노화로부터 디엔에이를 보호해주는 항산화제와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계면 활성제가 들어있지 않다고 해서 혹시 세안이 깨끗하게 안 되거나 메이크업이 잘 안 지워지지 않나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피부에 필요한 성분 빼고는 각종 먼지와 메이크업 등 피부에 유해한 불순물들을 제거해줍니다. 계면활성제가 없다 보니 아토피가 있는 아이에게도 쓰셔도 될 만큼 유해 성분이 없다 라고 자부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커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상적인 미토콘드리아와 비정상적인 미토콘드리아 사진입니다. 한눈에 봐도 오른쪽에 있는 사진이 비정상인 것처럼 보이죠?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을 때 이 퍼센트의 산소는 몸 밖으로 안 나갑니다. 그 이 퍼센트의 산소가 몸 안에 남아서 세포를 공격하는데 그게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활성산소가 인체 내에 적당히 있으면 살균 작용도 하고 좋지만 대부분 과하게 있기 때문에 활성산소로 인해서 노화 촉진이나 각종 질병들이 작용합니다. 우리의 몸은 인체에서 알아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 이후부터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죠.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신, 출산 이후에 급격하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예전에 많이 찾으셨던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다들 항산화 성분 때문인데요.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려면 성인이 매일 과일 채소를 세 접시 이상 먹어야지 어느 정도가 제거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그렇게 챙겨 드시는 분들이 없으시죠? 저희 커피는 커피베리 열매로 만드는데 블루베리의 육백이십오 배, 아사이베리의 구십 배에 달하는 항산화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커피하면 까맣게 태운 원두를 가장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보이시는 게 실제 커피 열매입니다. 커피 열매는 성질이 급해서 수확을 함과 동시에 사십팔 시간 이내에 짓물러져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품성이 떨어져서 유통을 하려고 씨앗을 태우다 보니 로스팅의 문화가 생겼던 것인데요. 엔젝타의 커피는 커피 열매를 통째로 넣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결 습식 건조 방식으로 만들어지면서 껍질과 과육에 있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성분까지 다 담아 만들어서 항산화 커피라고도 많이 불립니다. 미네랄도 저희가 시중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미네랄 워터는 적게는 네 배, 많게는 여섯 배에 달하는 미네랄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웰트리마이지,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성분을 더해서 만든 커피가 바로 라이트 블렌드, 다이어트 커피라고도 많이 부르죠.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성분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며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식사 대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라이트 블렌드만으로도 충분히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이 시그니처 블렌드, 항산화 커피, 초록색이 라이트 블렌드, 다이어트 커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제품 알엑스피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짜먹을 수 있는 형태의 포로 삼십 포가 들어있습니다. 다크체리 농축액, 블루베리 농축액, 콩코드 포도 농축액, 석류 농축액, 아사이베리 농축액, 알로에베라, 포도씨 추출물, 녹차 추출물, 그리고 피엑스피 포르테까지 총 아홉 가지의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든 성분들은 항산화 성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는 물론이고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엔젝타 회사 소개와 피엑스피 포르테, 플러스, 비트웰브, 언듀 스킨케어 제품들과 커피 두 가지 종류 그리고 알엑스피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엔젝타를 통해 그동안 꿈꾸셨던 건강 찾기 그리고 다이어트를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엔젝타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